오늘은 우리 사랑하는 아들의 군 전역을 위한 마지막 방 청소. 이제 우리 아들이 제대합니다. 마지막 휴가를 맞이한 우리 아들을 위해서 아빠가 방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. 대관식 노래와 함께 나에게서 아들은 나의 왕권을 이을 아들. <laughs> 사랑한다 우리 아들. 깨끗하게 방 청소를. 우리 군생활 깨끗이 잘 정리하고 이 방에서 누워서 앞으로의 미래를 계획할 우리 아들. 네, 고생 많이 했다. 사랑한다. 웅장한 노래와 함께 아들을 맞이할 아빠. 오늘도 사랑의 이벤트. 사랑한다. 제대를 축하한다.